안녕하십니까. 다음 카페 HJ스탁입니다. 2018년 5월 9일 오늘의 종목 상담은 셀트리온입니다. 셀트리온의 경우 전일 급락세를 딛고 금일은 급반등세로 마감한 흐름입니다. 동사의 경우 제가 지난 5월 2일에도 상담해드렸듯이 24만원권 언저리에서 바닥을 다지면서 반등을 시도할 것이라 말씀드렸는데 금일 24만원권 부근을 바닥으로 급등 흐름이 전개된 모습입니다. 일단 금일 급등 흐름으로 어느 정도의 바닥을 확인하는 과정이 전개된 모습으로 현 시점에서 어느 정도의 안정적 흐름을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1차적으로 26만원권에서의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는 단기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으나 물량 소화 과정을 거치면서 점진적인 반등을 모색하면서 29만원권까지의 상승을 모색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그러나 29만원권에서의 매물벽은 상당히 두터운 흐름이며 최근 바이오주에 대한 투자 심리가 예전보다는 많이 약화된 흐름이기 때문에 단기간에 29만원권을 돌파하기에는 힘이 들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그러므로 단기적 투자자는 1차적으로 29만원권을 목표가로 설정하시기 바라며 이 가격대 근접 시에는 물량을 축소하는 전략이 좋아 보입니다. 반면에 중장기적 투자자는 여전히 동사에 대한 펀더멘탈과 향후 성장성이 여전히 유효하다는 판단이므로 중장기적으로는 조정과 상승을 반복하면서 점진적으로 35만원권 부근까지는 상승이 가능해 보이므로 중장기적 투자자는 35만원권 부근을 목표가로 설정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면 단기적 투자자는 29만원권 부근을 1차 목표가로 설정하시기 바라며 중장기 투자자는 조금 시간은 걸리겠지만 35만원권 부근을 목표가로 설정하시기 바랍니다. 종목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다음 카페 검색에서 HJ스탁을 검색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 버튼과 구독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되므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